화산이나 천토나. 아니, 드로가 많은데 안 나오는 거예요. 오반데? 오반데 이거는? 유레카 리로이? 10댐, 21댐? 22댐. 오반데 이거 천토 뽑아서 천토 범폭하고 12까지 써야겠는데? 명치 치고 다 명치 치고요. 진짜 천토 나와줘야 돼요. 솔직히 이거요. 50% 50%. 아까 50% 실패했잖아요. 와, 오바치네. 솔직히 나와줘야 돼. 솔직히 천토, 솔직히. 솔직히.
그래도 나한텐 닭고기가 있다고.
와, 진짜 말이 되냐? 와, 리로이 나도 안 죽잖아요, 당장. 3댐에 10댐, 11댐인데. 와, 영치 치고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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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물 나지만 써야 된다, 이것도. 와, 와, 거미 터지고, 거미 터지고, 씨. 와, 진짜, 와. 진작 터졌으면 싹 다 쓸리는 거. 오늘 안 되나? 오늘 안 되나? 기습. 요원 긁고요.
이 친구 혼내기.
화산 하나 더 나와줘야 되는데, 이렇게 되면. 화산 하나 더? 하나 더? 바라지도 않았어.
너희 도움 따위 필요 없다.
내 노래에 맞춰 춤춰주겠니?
얼어라, 부서져라.
전부 못 벗기게 할게요. <clears throat> 죽기도 없어요, 네. 도발 가지고 버텨야 돼요, 무조건. <laughs> 말이 되냐, 진짜. 와.